약불로 천천히 끓일까요?
오늘 좀 시험해.
사람이 많으면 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조심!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불이 좀 약하군요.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오리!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